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발표할 논문은 VLDB의 22년도에 발표된 Manu: A Cloud Native Vector Database Management System 이라는 논문입니다. 본 논문의 내용, <laughs> 발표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벡터 데이터베이스에 관해서 알아본 다음 이 논문을 쓴 Xilinx 팀에서 기존에 만들었던 vector DB Milvus에 대해서 그동안 받은 피드백 그리고 이로부터 얻은 Manu의 디자인 goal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Manu의 디자인 기능, 성능 평가와 활용 가능성 등을 확인한 다음 결론 그리고 본 논문의 장단점을 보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이 논문의 연구 배경입니다. 비정형 데이터, unstructured data라고 하면 특정한 형식으로 정리되어 있지 않은 데이터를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문서, 이미지, 오디오, 동영상 파일 등이 이에 해당합니다. 2020년 기준으로 인터넷 만들어진 데이터의 80%가 이런 비정형 데이터라고 하며 정해진 형식이 없기 때문에 기계가 처리하기가 힘듭니다. 따라서 이걸 기계가 데이터의 특성을 추출해서 정형화를 해서 데이터베이스가 다뤄야 되는데 이렇게 특성을 추출해서 정형화하는 방법 가운데 하나가 vector embedding입니다. Learning based vector embedding 모델은 이런 비정형 데이터를 높은 차원 한 작게는 수십 차원, 많게는 한 1,000개 이상 차원의 high dimensional 벡터로 옮기는데 예, 예를 들어 여기 object들이 서로 다 형식이 전혀 다르다고 해도 이것을 정형화된 일정 차원의 벡터로 변환해서 예를 들어 어떤 물건에 대한 사진이 있으면 그 물건에 대한 설명을 여기 근처에 놓고 그거랑 다른 회사에서 만든 같은 형의 물건을 여기 또 다른 데 근처에 놓고 그런 식으로 비슷하게 연관된 값은 비슷하게 떨어뜨려 놓고 유사한 특성을 가진 값들을 서로 가깝게 벡터로 변환합니다. 벡터 DB는 데이터베이스에 있는 자료 중에 어떤 걸 가져오라고 검색 query를 전송하면 이 벡터 가운데 query가 변환되는 벡터와 가장 비슷한 벡터들을 가져오도록 합니다. 이렇게 이걸 빠르게 search를 하기 위해서 벡터 인덱스라는 것을 활용해서 이 벡터들을 빠르게 찾을 수 있도록 정렬을 해놓는 자료 구조가 있습니다. 이걸 벡터 데이터 DB에서 활용, 이 Manu를 포함한 벡터 DB에서 활용합니다.
Milvus라는 vector DB를 Zilliz 팀에서는 2019년에 처음 공개했는데 이후로 피드백을 이쪽 이용자들한테서 받아서 다시 새로운 원칙에 따라 디자인을 다시 하게 한 결과가 Manu라고 하는데 이 처음에는 관계형 데이터베이스에 대해서 그의 디자인 principle을 따랐지만 복잡한 transaction이 일반적으로 이 vector DB 같은 경우 모든 특성을 하나의 벡터로 변환하기 때문에 여러 개 필드가 없기 때문에 row 단위 뭐 ACID로 충분하고 complex transaction이 필요하지 않다. 그리고 consistency를 strong consistency나 eventual consistency만 아니라 예를 들어 동영상 검색 같은 경우는 1초 전에 올라온 동영상을 무조건 받아야 될 이유는 없지만 그렇다고 eventual로 해서 한참이 지나도 아무것도 안 나오면 그것도 문제가 되는 그런 상황을 막기 위해서 그 사이에 있는 tunable consistency를 도입했고 또 하드웨어 가격이 비슷한데 데이터베이스 functionality는 다양한 걸 구현해야 하기 때문에 fine-grained elasticity로 resource를 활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렇게 cloud native architecture를 중점으로 두고 새로 만든 데이터베이스가 이 Manu이고요. 이 디자인 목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component를 쉽게 바꿀 수 있고 있는 long-term evolvability인데 다른 complex transaction이 그런 필요가 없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쉽게 구현할 수 있고 tunable consistency는 예를 들어 bounded staleness라고 해서 strong consistency 같은 경우는 그 bound가 0이고 eventual consistency는 bound가 무한대인 특별 사례로 생각할 수 있고 그 사이에 있는 어딘가가 bounded data consistency라고도 부르는 네, 이 tunable consistency입니다. 그리고 compute resource를 dynamic하게 할당해서 high load task에서 잘 활용했다가 그걸 load가 적을 때는 해도 계속해서 가동하면서 전력을 소모하지 않는 하도록 하진 않는 good elasticity도 필요하고 failure recovery 빠르게 그리고 투명하게 하는 high availability, 또 하드웨어와 framework를 최대한의 성능을 낼 수 있도록 디자인하고 다양한 환경에서 활용할 수 있는 adaptability 이런 를 디자인 목표로 나왔습니다. 이제 이 Manu Vector DB의 디자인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데이터는 이렇게 여기 데이터가 이렇게 구조가 되어 있는데요. 우선 스키마는 하나의 entity를 key, primary key 그리고 이 무슨 entity가 어떻게 어떤 특성을 갖는지 이걸 feature를 벡터로 embedding한 벡터가 있고 그 위에 왜 필터링을 위해서 예를 들어 가격이 <laughs> 얼마거나 뭐 날짜가 언제다 이런 식의 attribute들을 추가적인 attribute들을 가지고 있고 또 시스템이 쓰는 logical sequence number가 있습니다. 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어떤 식으로 어떤 필드들로 구성되는지가 스키마이고 특정 entity가 이런 스키마로 같은 entity들의 모임이 컬렉션입니다. Relational 데이터베이스의 컬렉션 테이블과 유사하지만 이 컬렉션들 간에는 서로 간의 관계가 없다는 점이 다릅니다. Shard 그리고 entity는 여러 개의 서로 다른 shard의 primary key에 따라서 insert 되는데 이건 insertion deletion 채널과 대응이 된다고 하면 segment 단위로 데이터가 placement가 이루어지는데 각 segment는 growing 또는 sealed state로 구분되고 growing state일 때만 새로운 entry가 들어올 수 있고 sealed 상황에서는 read only가 됩니다. 시스템 구조 구성은 이렇게 4개의 layer로 나뉘는데 첫째로 access layer는 유저가 접근을 하는 endpoint로 search query를 verification을 하거나 processor의 request를 전송하 배분하는 하고 결과를 받으면 유저한테 전달하는 기능을 담당합니다. Coordinator layer는 시스템 상태를 관리하는데 컬렉션에 대한 정보, 예를 들어 data definition request, 컬렉션이 새로 만들어졌다 아니면 삭제되었다 아니면 컬렉션에 대한 메타데이터, 데이터 update request를 로그로 이제 앞으로 설명하게 될 로그로 변환하는 하거나 query 노드의 상태를 확인하는 이런 작업을 담당합니다. 또 인덱스의 meta information 등도 여기 인덱스 coordinator에서 하고 이렇게 coordinator가 네 종류가 있는데 각각 기능이 따로 있습니다. 그다음 그 worker layer는 computation을 담당하는데 coordinator에서 어떤 일을 하라고 정해서 주기 때문에 이걸 끝내면 되기 때문에 서로 다른 노드 간의 coordination이나 state를 가질 필요가 없으며 이로 인해서 쉽게 scalable 합니다. Query 노드는 데이터 노드, 인덱스 노드는 각각 query가 들어올 때 그걸 search를 processing 하던가 하거나 데이터가 들어올 때 그걸 로그로 변환하거나 아니면 새로운 인덱스를 만드는 역할이 따로 나뉘어 있고 각 노드가 별도로 scale up을 가능하기 때문에 서로 다른 QoS를 다 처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storage layer는 host system status나 메타데이터 같은 빠르게 가져와야 하는 작은 데이터에 대해서는 key-value etcd라는 key-value storage를 하며 object storage는 더 크기가 큰 binary log나 인덱스 같은 데이터를 저장하는 데 씁니다. 이 object storage의 속도는 대부분의 computation이 in-memory copy에서 실행되기 때문에 이것이 bottleneck은 아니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로그 시스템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로그 시스템은 write ahead log WAL과 binary log를 log subscriber들이 읽을 수 있도록 하고 모든 system state가 달라지는 거, 예를 들어 read only는 여기 system state를 다르게 하지 않기 때문에 저장되지 않고 뭐 새로운 데이터를 쓰는 경우에 아니면 다른 노드로 데이터가 옮겨가는 경우, 이런 경우에 system status가 바뀌기 때문에 로그에 들어갑니다. Logger가 WAL에 일단은 stream log로 데이터를 쓰고 나면 이 데이터 노드가 WAL에 subscribe를 해서 row based WAL을 column based binary log로 변환하고 다른 read only component는 이 로그에 subscribe를 해서 자기 자신이 최신 상태로 유지를 합니다. Logger가 request를 받으면 일단 proxy가 User interface인데 여기서 hash ring의 consistency hashing에 따라서 logical bucket으로 <laughs> 분류가 된다고 하고, 여기서 이제 각 logger가 이제 이 logical bucket들을 특정 logical bucket들을 담당을 하게 되는데, 이렇게 리스트를 받으면 어디에 entity가 가야 할지를 특정하고 이걸 Time Service Oracle TSO로부터 logical sequence number를 받아서 WAL 채널의 entity를 적고 RocksDB의 SS 테이블 포맷으로 entity와 segment mapping을 저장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저장 이 각 우선 WAL이 그리고 cloud based message queue, 뭐 카프카나 Pulsar 같은 cloud based message queue를 활용해서 저장하는데, 이건 쉽게 row based라서 쉽게 데이터를 뒤에 추가할 수는 있지만 데이터가 fragmentation 되고 read amplification이 나오기 때문에 데이터 노드에 의해서 이 WAL이 binary log column based로 변환이 됩니다. 그리고 WAL 채널은 또 여러 개를 둬서 서로 다른 자료들 간의 interference가 발생하지 않도록 합니다. Inter component 간의 메시지도 이렇게 다른 component들이 subscribe를 해서 시간 순으로 저장이 되기 때문에 로그를 통해서 전달이 됩니다. 그다음 tunable consistency는 query가 보는 데이터는 query가 저장 나온 시점보다 일정한 시간 이내에 staleness를 가져야 하는데 이걸 bounded staleness 또는 delta consistency라고 부릅니다. 이 값은 일반적으로 physical time으로 뭐 몇 초, 몇 분 이렇게 두겠지만 이런 시간을 여기서 기계 내부적으로, 프로그램 내부적으로는 logical time을 써야 됩니다. Physical time을 쓰면 한 timestamp를 갖는 여러 개 이벤트가 나오기 때문에 순서를 특정할 수가 없게 돼 그래서 deterministic하지 않게 될 수 있기 때문에 logical timestamp를 최대한 physical time에 가깝게 한 다음에 time tick 메커니즘으로 time tick 메시지를 또 그 write ahead log에 지속 주기적으로 쓰고 이 query issue time이 마지막으로 subscriber가 자기 worker가 본 time tick보다 충분히 오래, 오래 더 전이다. 이렇게 되면 last time tick consumed가 아, 그거 뭐 마이너스 순서가 여기서 반대로 되는데 query issue time 빼기 last time tick consumed가 staleness tolerance보다 작아야 되는 그 작을 때 이걸 query를 return하고, 그렇지 않을 경우 query 노드는 다음 time tick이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query를 수행합니다. 맞아요. 그리고 index building에 대해서 다 보겠는데요. 그 다음으로 인덱스는 인덱스 노드가 만들어서 object storage에 persist가 되고 그리고 여기 어디에 들어갔는지를 index coordinator에 보냅니다. 그렇게 되면 index coordinator는 query coordinator에게 이 인덱스 빌딩이 끝났다는 것을 알려주고 인덱스 노드의 상태를 보다가 idle 상태이면 shutdown을 합니다. 인덱스 빌딩을 할 때 두 가지 시나리오가 있는데 batch indexing은 새로 들어온 데이터에 대해서 원 컬렉션에 대해서 인덱스를 새로 완전히 새로 만드는 경우고, 이 경우 모든 컬렉션에 있는 모든 segment를 주소를 얻어서 각각 인덱스 노드를 각 segment에 대해서 우선 인덱스를 만들어 라고 합니다. Stream indexing 같은 경우는 새로운 entry가 지속적으로 들어와서 그거에 대해서 asynchronous하게 build해야 되는 건데 인덱스 노드는 필요한 벡터나 attribute가 있는 column만을 가져오고 그걸 가지고 인덱스를 만들고, 아니면 deleted entity가 많을 경우 그 segment에 대한 인덱스를 다시 rebuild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vector search 하는 방식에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classical vector search 같은 경우는 그냥 벡터 similarity function이 가장 높게 나오는 혹은 distance가 가장 짧게 나오는 벡터를 가져오는 것이고, attribute filtering은 이 vector search를 특정 attribute constraint를 주고 나서 하는 건데 여기에서 여러 가지 세 가지 strategy를 쓰는데 이거의 cost based model로 어떤 걸 쓸지를 판단한다고 합니다. 또 query 노드가 또 multi vector search, 여러 개의 벡터로 특성이 기록되어 있는 경우 multi vector search도 지원하며 query 노드는 vector search를 자기 local로 있는 segment에 대해서 수행하기 때문에 coordination이 앞에 말한 대로 필요가 없고 two phase reduce를 통해서 top K vector search를 진행합니다. 예를 들어 처음에 query 노드는 각 segment에 대해서 top K result를 만들고 그 query 노드가 이 segment 단위 top K result를 자기 node wise top K result로 합산을 하고 그걸 가지고 access layer로 보내면 그 access layer의 proxy가 그 node-wise result를 합산해서 global top K similar 벡터를 return하는 것입니다. Search request는 서로 같은 컬렉션을 대상으로 하는 같은 similarity function의 query들이 들어올 경우 이걸 batch를 해서 동시에 처리할 수도 있고, query node는 데이터를 WAL 인덱스 파일이나 binary log에서 데이터를 가져옵니다. 여기 이렇게 데이터를 가져올 때 growing segment와 seed segment가 있는데 growing segment에 대해서는 query node는 WAL에 subscribe를 해서 brute force scan을 하면 새로 들어온 벡터에 대한 search delay를 줄일 수 있습니다. 이때 segment 사이즈가 작으면 앞서 말한 바와 같이 segment wise top-k search를 더 많이 수행하기 때문에 search efficiency가 감소하고, segment 사이즈가 크면 이 brute force scan에 들어가는 overhead가 커지기 때문에 segment를 슬라이스 단위로 나눕니다. 작게. 각 슬라이스의 크기는 기본적으로 1만 개의 벡터로 설정이 되어 있고, 우선 순차적으로 데이터가 들어가면서 슬라이스가 가득 차면 이 슬라이스에 대한 임시 lightweight 인덱스를 생성합니다. 이를 통해서 임시 인덱스가 없을 때에 비해서 growing segment에서 search 속도가 최대 10배까지 빠르게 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Segment가 seed 상태가 되어 더 이상 데이터가 추가되지 않으면 인덱스를 만들고 temporary 인덱스를 대신합니다. Query coordinator가 segment distribution을 관리하는데 예를 들어 query node failure가 발생할지 이 노드가 담당하는 segment와 인덱스는 다른 hash node로 할당되었다가 failure recovery가 끝나면 다른 노드에 있던 segment 일부로 옮기는 그런 방식입니다. 이제 이 Manu의 feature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Cloud Native Vector DB를 목표로 설계되었고 각 component를 decoupling해서 scalable하게 만들었습니다. 또 로그 시스템을 통해서 time semantic을 제공하고 이를 통해 failure recovery와 deterministic execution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또 인터페이스는 통일을 하고 그 밑에 있는 method와 implementation을 플랫폼이나 API language마다 다르게 해서 하기 때문에 서로 다른 플랫폼 간에도 쉽게 이전 애플리케이션을 옮길 수 있고, 또한 GUI2라는 GUI tool도 제공해서 이 GUI tool을 통해서 system status, 노드나 컬렉션 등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인덱스를 만들 때 또 파라미터들을 최적화하는데도 BOHB라는 method를 사용한다고 하는데 이걸 파라미터 최적화하는 방식에 여기에 대한 자세에서는 또 논문에 또 추가적으로 설명이 되어 있고요. 또 time travel인데 그 target time으로 데이터를 베이스 상태를 rollback하는 것도 log structure를 통해서 쉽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checkpointing 역시 모든 컬렉션을 다 쓸 필요가 없이 바뀌지 않은 것은 checkpoint 간에 shared가 되기 때문에 쉽게 공유되기 때문에 그게 크게 overhead가 발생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또 vector search를 SSD를 이용할 수도 있는데 large vector collection의 D램에 넣을 수가 없을 경우 벡터를 4KB 수준의 bucket으로 나눈 다음에 이 각 bucket을 4KB align을 해서 집어 SSD에 저장하고 이 벡터를 clustering 할 때 hierarchical K-means clustering을 쓰고 이 K-means clustering을 여러 번 해서 recall rate를 높일 수 있었다고 합니다. 여기 이렇게 될 경우 search cluster를 처음에 D램에 있는 cluster center들을 기준으로 search를 하고 가장 가까이 있는 클러스터들의 안에서 SSD를 에 있는 벡터들을 SSD에서 가져와서 스캔을 하는 방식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성능 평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만들었던 Milvus와 비교를 하는 것은 이 mixed workload를 사용했는데요. 아무 비어있는 컬렉션에서 수천 개씩의 벡터를 1초에 지속적으로 수천 개씩 지속적으로 넣으면서 query를 계속해서 날리는 방식입니다. 이 경우 뭐 latency가 오른쪽 그래프에 있는데요. Milvus보다 Manu에서 데이터 latency가 크게 감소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Milvus에서는 하나의 write node가 데이터 insertion과 index construction을 동시에 하기 때문에 resource contention이 발생하기 때문이라고 여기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제시하는 가능한 사용 예로는 그 추천 시스템, 비디오, 그러니까 deduplication, 바이러스, 그리고 뭐 의학 분야에서의 활용 가능성 등을 여기서 제시하고 있습니다. 예.
이제 평가하는 방식을 설명하면 다른 특별히 말이 없을 경우 SIFT나 deep dataset을 사용하고 두 개 query 노드, 한 개 데이터 노드, 한 개 인덱스 노드를 쓰며 EC2M 5.4x large 아마존 리눅스 instance를 리눅스 5.4.129 버전을 쓰고 IVF flat 혹은 HNSW 인덱스를 쓰고 top 50개 similar vector 그리고 search recall rate를 average 0.8 이상이 되도록 하였다고 합니다. 여기서 recall rate라는 것은 실제로 관련이 있는 instance 수를 여기 request를 통해 retrieve 된 instance를 나눈 것인데요. 예를 들어 50, top 50 search를 했는데 실제 top 50개 중에 45개가 들어오면 recall rate가 90%입니다. 이 search parameter를 튜닝을 해서 trade-off가 있는데 recall rate를 더 높이거나 아니면 스피드를 prioritize 하거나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왼쪽 그래프에 있는 figure 8에 있는 그 점 하나가 각 그 파라미터, search parameter, indexing 등의 파라미터 세팅인데요. Recall throughput performance를 보면 같은 recall rate에서 빨간색으로 돼 있는 Manu HNSW indexing을 쓴 Manu가 다른 모든 시스템보다 query를 더 많이 처리할 수 있는 것을 볼 수 있고 오른쪽 그래프에서는 search latency를 일정 수준으로 유지하기 위해서 query가 많이 들어올 때는 그 query 노드를 더 많이 쓰고 query가 적게 들어올 때는 query 노드를 더 적게 쓰는, 그래서 자원을 낭비하지 않으면서 어느 일정 수준의 서비스를 유지할 수 있었다고 하고 scalability 역시 다른 일부 뭐 시스템 C 같은 다른 시스템과 다르게 node count에 거의 선형적으로 증가하고 있고 네, dataset 사이즈에는 역 반비례하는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tunable consistency 같은 경우 이 staleness bound, 여기서는 grace time이라고 하는데 이 값이 짧을 경우 search latency가 빨라지지만 이 grace time이 어느 정도 이상이 될 경우 상당히 거의 latency가 거의 eventual consistency 수준으로 떨어지는 걸 볼 수 있고 또 Time tick interval이 길면 업데이트가 실제로 receive 됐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query 노드가 대기해야 하는 시간이 길어지기 때문에 latency가 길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index building time은 dataset 사이즈에 선형적으로 비례해서 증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Manu는 Milvus를 redesign을 cloud native vector database로 redesign했고 시스템 functionality를 component별로 decoupling을 시켜서 component wise scaling과 evolvability를 갖추었고 API나 GUI tool, 그 하드웨어 optimization 등을 활용해서 퍼포먼스를 향상하고 유저들이 쉽게 이용할 수 있도록 하고 또 비용을 감축하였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